뚜름씩 홀로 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언니야 별이 언니야 저기 가봐봐. 언니야 그 삼삼패드 진짜 좋아. 그거 만원. 송이 구름꽃을 피우기에 떠도는 유랑별처럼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 드디어 이제 우리도 달구새끼 꼽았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한테 대접할 것이 생겼네. 오빠 달구새끼 빨리 돌려. 나가 오늘 삐리 안 받아 죽겠다. 다른 데는 돼지 다 뺏기고 통구이가 돌아가는데 하다못해 달구식기라도 꼬아야지 손님도 대접을 할 거 아니여. 그렇지 언니? 헤이! 슈! 올 때는 마음대로 왔더라도 갈 땐 그냥 못 가요. 너무나 짧은 순간 짧은 만남이 마냥 아쉽습니다. 사랑이라 사랑이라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요. 나를 두고 떠나가는 바람 같은 사람아. 자, 우리 언니는 이제 지금부터 내가 나이트 조명을 켤 거야. 오늘 토요일 나이트 뭔데 갈 것 없어. 만원 입장료에 노래까지 하고 놀러 가라. 저기 오빠 거기 나이트 조명 저 가운데 놔둬. 저 달아. 해! 추! 추! 빠바바바 어깨에다 매야지. 디리리리리 해! 추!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야, 이제 제대로 친구석 돌아간다. 오빠 빨리 달구색깔로 돌려가지고 오늘 저녁에 이제 나 인자 마수했네. 우리 언니들 덕분에. 자, 하나 더 가자. 자, 쭉, 쭉, 쭉. 자, 이제 우리 언니들 저기 저기 조명 있잖아. 여기다가 달아가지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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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헤이! 조명 저거 조명 라이트 저거 달아가지고 헤이! 새벽에 해치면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 멀리 멀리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 언니 누구 노래 이 노래 하는 사람 빨리 앞으로 얼른 나오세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 아쉬운 추억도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 새벽 함께 해지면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은 멀리 멀리, 당신은 멀리 멀리. 자, 지금부터 우리 언니들 함께하는 시간 열정으로. 나 아니야, 여기 가사 나와. 혹시 이 열정을 아시는 분 연술 하나 내가 선물로 드릴게. 그 대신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이혼 당해도 괜찮은 사람만 나오세요. 알겠지? 헤이! 춤! 안개 속에서 안 맞아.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밤에 있었어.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만나서 잠시 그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 사랑 아니야. 웃으며 한잔하는 그 사랑 아니야. 가슴 아픈 예감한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혹시 울때 못 보면 눈물보다 화살처럼 터져버리리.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예. 자기야. 자, 이거 이제 우리하고 나이트 야, 나이트클럽 조명 내가 설치해줄게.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그 남자는 추억의 행복처럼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그리워. 이제 와 나이트 개장해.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도 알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아차! 자, 우리 언니 우리 누가 자기야 하시는 분! 헤이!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우리 언니가 제일 노래 잘해. 언니 불러봐. 후반 구조를 보면 알아. 이 언니가 노래 제일 잘하게 생겼다. 저기 들었죠. 저 언니가 노래 잘하게 생겼다. 나만의 사랑, 나만의. 이따가 닮은 새끼 꺼지면 한 마리 사주고 갈게. 이리 와요. 오빠요, 아는 오빠요? 이 맘대로? 아이고, 오빠 안녕하세요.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알겠니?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 다같이 머리 흔들고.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 지금부터 이제 화등하고 못 잊을 것 전을 한번 가는데 정말 몰랐지. 자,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 내가 조금 조명을 설치하고 있잖아. 이건 원래 나이트에서 내가 공연을 할 때 페이를 받고, 아, 나 이, 근데 에코부터 좀 꺼봐봐. 에코. 진짜 하다 하다 애기까지 무대에 올려본다. 거지 완전 쪽팔려갖고 내가 이거 거지 생활 접어야 되겠어요. 봐봐, 애기들도 저런데 페이 받고 가는데 세상에 여기서 복분자 하나 팔아먹고 열 하나 팔아먹으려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 쓰겠냐. 아, 내가 진짜 오늘 내가 저기 앞에다 가갖고 내가 막걸리까지 개놓고 왔거든. 응? 여기가 어디예요? 충주 방봉 투사님들이 투쟁을 하다가 돌아가셨다 이길래 내가 진짜 가서 막걸리를 이렇게 개놓고 왔는데 오죽해서 내가 이러고 살겠는가. 오빠 달구새끼 언제 이거? 아, 좀 낮에부터 좀 빨리빨리 왔었어야지. 아이고, 자도 돈 받고 올라가는데 내가 진짜 아이고. <laughs> 아이, 그래서 여기서 오브리 조카 해서 돈 좀 벌어갖고 나도 달구새끼 하나 사 먹으려 했더니 이도 저도 안 되고 진짜. 저 나이트 조명만 해도 내가 이번에 우리 언니들 재밌게 놀게 해주려고 보니까는 나뭇잎에 레이저로 쌌는가 보니까 푸른 빛깔이 그, 어, 반딧불 같이 이렇게 반떡반떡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여기 저녁에 언니들이 데이트 코스로 좀 오시겠구나. 그래서 나이트 조명까지 내가 진짜 거금 진짜 현금을 주... 진짜? 진짜? 나 지금 이제 딱 우리 언니들한테 처음 게시했네. 복분자 제일. 하, 나 진짜 이번에 또 빚 늘어가지고 아, 아이고 나가 이래갖고 거지 하면서 진짜 더 거지가 돼갖고 죽어불겠네. <laughs> 자, 화등하고 거기 <coughs> 엠알에 가면은 엠알 눌러봐 내거. 화등. 못 잊을 건정 미운 사랑. 미운 사랑 일 번. 어. 왜? 뭐라고요? <laughs> 저, 저기서 우리가 서로 하다 보래요. 야, 너그 노래 끝났냐? 어, 끝났다. 그럼 거의 이북 방송에 가깝게. <laughs> 대북 방송 건너편에 있는 저기서 보면 야, 이제 노래 끝났다. 너희들 해라. 그러고 저기 노래 끝나면 우리 이제 야, 너그 북쳐라. 그러고 그러고 이렇게 진짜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데. 이제 미운 사랑 그 했어요? 테크노로 된 거. 엠알에 있어? 응. 코러스 또 올려야 되고. 자, 갑니다. 갑시다. 그리고 화등을 주세요. 우리 박재권님 안녕하십니까? 고추 농사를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